초등학교 사 학년 용성이. 학교가 끝나면 동네 할머니 가게에서 잔 일거리들을 도와드립니다. 잔일을 도와줄 때마다 쌀, 김치 등을 주며 용성이를 도와주십니다. 유치원에 가지 못하는 경진이는 매일 꼬박 열 시간 동안 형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얼마 전까지 지원되던 도시락마저 끊겨 아이들의 생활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용성이의 작은 소원은 오늘 하루 끼니 걱정하지 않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용성이에게 우리의 여유를 조금 나누어 주세요. 누군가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결식 아동들에게 밥 한 끼를 나눠주는 가장 쉬운 방법. 혼자 먹는 밥상은 어린이재단이 함께합니다.